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어, 블랙쥬얼리 분갈이 한번 하면서 블랙쥬얼리 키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방분 큼지막한 데다가요, 어, 밑에 깔망 깔고 마사, 굵은 마사 깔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합토를 이렇게 넣었고요. 블랙 주얼리도 손질을 해놨습니다. 제가 블랙 주얼리를 오늘 두 아이를 심어야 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미리 이렇게 손질을 조금 해놨답니다. 네, 요 시기가 되면 분갈이를 안 하는 게 좋은데요. 새로운 아이들을 계속 계속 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갈이를 계속 보여드리게 됩니다. 자, 요 아이는 블랙 주얼리고요. 아, 블랙 주얼리를 제가 키우던 예쁜 아이들은 모두 모두 시집을 갔답니다. 그래서 자, 오늘 또 블랙 주얼리 하나에 드렸는데요. 두 아이 드렸는데, 자, 블랙 주얼리 목대 한번 보세요. 예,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요. 하엽은 제가 싹 정리했고 굵은 뿌리 하나도 손질 안 하고 이대로 살려서 심습니다. 여름이라. 자, 이제 늦은 봄 분갈이라 제가 뿌리를 많이 안 자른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블랙 주얼리 한번 봅니다. 네, 적당히 들어갈 만큼 가운데 흙을 오히려 좀 덜어냈고요. 예, 목대가 있고 굵은 뿌리라 요 굵은 뿌리가 싹 안 칠 정도로 예, 흙을 비워냈습니다. 아, 이 다육식물이라는 게 참 신기하죠. 우리가 이제 집에서 키우는 요런 이제 꽃들, 예, 우리, 우리 그 풀 씨, 이제 씨앗을 뿌려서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요런 식물들은 이렇게 뽑아놓고 며칠씩 되거나 이러면 예, 말라서 살기가 참 어려운데, 이 다육식물은 잎에 물이 많은 아이라 뽑아서 바로 물기가 있는 걸 심는 것보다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말려서 심어야 더 건강하게 잘 자란다는 거, 우리 초보맘님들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꽃을 화단에 심고 씨앗 뿌려서 이렇게 모종을 하고 이런 꽃을 키우던 우리 일반의 다육맘, 이제 초보 다육맘들은 그게 이해가 잘 안 되셔요. 그래서 어, 뽑으실 때도 이렇게 물을 주고, 예, 심으실 때도 막 심고 물을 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다육이만큼은 잎장에 많은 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으실, 뽑으셔 갖고도, 예, 만약에 농원에서 사오셨거나 이렇게 다육이를 접하게 됐다면, 어, 사 오셔갖고 포트에서 뽑아서 이, 삼 일 말렸다 심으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수분기를 살짝 말려서 이렇게 바짝 마른 배합토에다 심어 주시는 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예, 뿌리를 손질 안 하셨다면 예, 스프레이 정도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또 만약에 뿌리를 조금 잘라내셨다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는 물을 주지 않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잘라진 뿌리로 어, 이렇게 무름이 올 수 있어요. 예, 무름, 무름이라는 게 이제 물러질 수 있습니다. 날이 더워져서. 그래서 오히려 물을 한 일주일쯤 있다가 예, 소량, 적은 양 한번 주시고, 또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있다 한번 더 주시고, 그 다음에 한 이 주 간격, 한 달 정도 지나야 예, 요런 날씨일 때 다육이 뿌리가 조금 내려요. 한 영 점 칠, 영 점 오, 예, 실뿌리가 이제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너무 많이 주셔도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물을 끌어올리지 못하니까. 그래서 처음 다육을 시작하신 다육맘들이라면 네, 그렇게 물을 소량 소량 주시다가 한 달 되면 조금 더, 그 다음에 두 달 정도, 한 달 반 이럴 때 조금 더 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칠, 팔월에는 물의 양을 아주 뜨거운 날 물 주시면 안 되고요. 어, 이렇게 살짝 온도가 떨어지는 날 저녁 때 물을 조금 주시는 게 좋아요. 벌써 이제 봄이, 예, 늦은 봄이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육이 키우는 다육맘들이 제일 걱정해야 하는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육이를 심을 때 그런 계산을 갖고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원래 잔뿌리가 밖에 나오면 거의 제거를 하고 심는, 예, 그런 스타일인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이 아이 같은 경우 블랙 주얼리는요, 지금도 색감이 예쁘지만 봄과 가을 온도 차이가 날 때 아주 짙은 예쁜 색깔을 보여주는 다육이에요. 어, 제가 다육이를 그렇게 예쁘게 키웠던 아이는 네, 우리 밴드방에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시집을 보냈고, 또 이 아이는 새로 이렇게 한번 들여서 심어봅니다. 예, 목대가 아주 굉장히 굵으네요. 이 아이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위로 쑥 끌어올려서 예, 조금 예, 돋보일 수 있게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자, 요런 모습. 자, 항공샷 한번 볼게요. 네, 지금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지만 이 아이는 짙은, 지금보다 훨씬 짙은 와인빛으로 물드는 그런 다육이랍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해놓고요. 자, 또 하나 아이가 있답니다. 네, 블랙 주얼리 또 하나 아이를 한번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공방분에다가 예, 가벼운 난석을 깔아 놨고요. 자, 여기 중간에 마사 좀 넣어주고, 자, 배합토 넣어주겠습니다. 자, 배합토를 크게 두 개, 예, 딱 갖다 넣어줬고요. 자, 여기 아이도 블랙 주얼리입니다. 이 아이도 블랙쥬얼리, 요런 얼굴, 어, 색감이 훨씬 더 짙어지는 아이죠. 자, 뿌리 쪽은 한번 볼게요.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가 있네요. 목대 있고 뿌리. 자, 요럴 때는 뿌리를, 잔뿌리를 요 정도, 네, 제거를 합니다. 뿌리 제거를 해볼게요. 자, 잔뿌리를 요럴 때는, 예, 요 정도 제거를 해줍니다. 살짝 살짝. 네, 아직은 온도가 괜찮죠. 예, 요렇게 나와 있는 잔뿌리를 모두 심어도 이 아이들이 모두 활성화가 되지 않거든요. 요렇게 있는 요 굵은 뿌리에서, 예, 잔뿌리를 받아서 또 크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해줘도 되죠. 자, 심기 좋은 만큼 커팅을 했고요. 자, 요렇게 앉혀서 배합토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배합토는 저는 삼 대 칠 쓰고 있고요. 어, 뿌리가 닿는 쪽은 약간 상토, 부드러운 흙이 가도록 노력하고, 요렇게 위에 지금 마감 올리는 데는 약간 마사가 있는 거친 흙을 올려줍니다. 우리가 아주 애기애기한 아가들이나 잇꽂이를 할 때 부드러운 상토가 있으면 뿌리가 잘 나, 나듯이 요렇게 심어줄 때도 뿌리 있는 쪽은 살짝 상토를 닿게 해주고요. 자, 주변은 거친 배합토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분갈이 너무 쉽게 하나요? 네, 이제 우리 초보맘님들은 분갈이 하는 게 어렵다 그러시는데요. 자꾸 하시다 보면 네, 이렇게 또 빠르게 할 수 있답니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분갈이 해봅니다. 자, 좀 전에 화분은요, 똑같은 블랙쥬얼리인데 조금 큰 분에 심었고요. 아, 이 아이는 조금 작은 분에 심었어요. 그러면 큰 분에 심은 아이는 성체, 몸을 좀 더 어른스럽게 만들면서요, 물들면 약간 늦게 물이 들고요. 또 이렇게 조금 작은 분에 들인 이 아이는 몸이 커지지는 않지만, 예, 또 물들미 더 빠르게 물이 들고요. 좀 더 작은 얼굴로 굳혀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어, 각자 자기 취향에 맞게 키우시면 돼요. 자, 마감토 올려볼게요. 자, 마사 마감토 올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 아이를 이렇게 같은 날 같은 사이즈인데 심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큰데 심은 아이는 성장을 하기 위해서 푸른빛을 띠면서 성장을 좀 할 거고요. 봄과 가을 온도차가 많이 나는 그런 계절에 물이 들 거고, 요 아이는 예, 분이 작으니까 성장을 덜하고 예, 물들임을 더 빨리 유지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블랙쥬얼리 두 아이 분갈이 해봤고요. 예, 블랙쥬얼리는 제가 키워봤어요. 키워보니까 예, 뭐 그렇게 뭐 많이 무르지도 않는 아이고, 예, 벌레 뭐 이런 예, 해충도 없고요. 무난히 잘 크는 아이예요. 그리고 어, 색감이 아주 곱게 드는 그런 다육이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오늘 블랙쥬얼리 이렇게 두 아이 분갈이 해봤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블랙쥬얼리 한 아이는 조금 커다란 이런 공방분에 심어서 예, 성장을 조금 더 유도하고요. 또 조금 요 아이는 작은 분에 심어서 이렇게 좀 빨간색 예쁜 와인빛이 나는 색감을 더 유도하면서 이렇게 한번 심어봤답니다. 자, 옆에는 원종 방울복랑금이에요. 아, 지금 조금 해가 진 시간이라 원종이 원래 자기 아름다운 색깔을 안 보여주는데요. 예, 이 아이는 아주 큰, 예, 사이즈가 아주 큰 대품이랍니다. 원종 방울복랑금. 네, 보이시죠? 굉장히 크죠? 어, 이 아이는 제가 어, 그냥 예, 아무것도 하지 않고 큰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랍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네, 블랙쥬얼리 이렇게 분갈이 한번 해봤고요. 네, 개구리들의 합창도 함께 듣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아이는 원종 방울복랑금이고요. 아주 큰 대품이에요. 어, 뭐 얼굴이 예, 수도 없죠. 어, 이렇게 큰 아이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원종 방울복랑금은 여러분들한테 어, 한 번씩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순둥이에요. 예, 아주 잘 크는 그런 아이고요. 뭐 여름에도 요즘 같은 데도 예, 분갈이에도 전혀 지장 없이 잘 크는 아이. 한여름에도 물론 방울복랑만큼은 아니지만 잎장을 좀 띄우긴 하는데, 떨구긴 하는데 물만 좀 줄여주시면 이 아이는 아주 무난하게 잘 크는 아주 순둥이 원종 방울복랑금 대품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예, 저는 오늘도 또 영상 마무리 할게요. 예, 전부자의 사, 다육 사랑 밴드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원종 방울복랑금, 그 다음에 이런 블랙쥬얼리, 그 다음에 방울복랑금, 네, 이런 또 가이아, 이런 많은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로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네, 오늘도 여러분 네, 감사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